여보, 우리 결혼한 지도 벌써 두 달이나 지났는데 슬슬 부부 공동통장 하나 만들 때도 되지 않았어?
공동통장? 그걸 뭐하러 만들어? 어차피 우리 생활비 통장은 따로 있잖아. 공동생활비 외에 각자 월급 관리는 따로 하기로 하지 않았어?
아, 물론 그렇긴 한데. 앞으로 우리가 집도 사야 하고 나중에 아이 낳을 것도 생각해보면 목돈을 만들어서 재테크를 해야지.
월급 관리 각자 하자고 먼저 이야기한 건 당신이잖아. 갑자기 왜 생각이 바뀐 건데?
미리미리 준비해서 나쁠 거 없잖아. 우리 두 사람이 딱 돈 반반씩 넣고 그 돈으로 큰 돈 필요할 때 쓰자는 거지. 너무 많이는 말고 한 달에 백만 원씩?
그럼 생활비 통장에 넣는 오십만 원이랑 공동통장에 백만 원씩 넣고 나머지 돈은 원래 하던 대로 각자 알아서 하자는 거야?
뭐 그런 셈이지?
좋아, 나는 상관없어.
알겠어. 그럼 당장 이번 달부터 백만 원씩 통장에 넣고 거기에 있는 돈 써야 하는 일이 있으면 서로 상대방에게 이야기하고 쓰자.
집 산다면서? 그럼 그 돈은 최대한 안 써야 하는 거 아니야?
말이 그렇다는 거지. 살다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
아무튼 알겠어. 결혼 전에 남편이 돈 관리는 각자 하자는 말을 하더라고요. 생활비로 각자 오십만 원씩 한 통장에 넣고 나머지 돈은 각자 관리하고 어디에 어떻게 쓰는지 묻지 않기로 합의했습니다. 제가 남편보다 월급이 백만 원 정도 많은 상황이라 제 입장에서 나쁜 조건은 아니었어요. 신혼집 구할 때도 반반, 혼수도 반반씩 부담했기 때문에 부부끼리 돈은 따로 관리하더라도 알아서 저축을 잘할 거라 생각했었죠.
우리 오리궁뎅이 뭐 하고 있어?
당신은 내가 그렇게 부르는 거 얼마나 싫어하는지 몰라? 차라리 이름으로 부르던가.
그냥 귀여워서 그렇지. 너 부르는지 알아듣기만 하면 된 거 아니야? 나만의 애칭이니까 너무 기분 나쁘게 듣지 마.
그래, 알겠어. 탈모야.
뭐? 지금 나 부른 거야?
여기서 탈모인 사람이 오빠 말고 누가 있어?
너는 내가 머리숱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민감하게 생각하는지 알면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냐?
그게 뭐가 중요해? 그냥 내가 오빠를 부르는 걸 알아듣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나도 나만의 애칭이니까 너무 기분 나쁘게 듣지 마.
그거랑 이거랑 어떻게 똑같아?
그럼 뭐가 다른데? 오빠도 탈모 소리 들으니까 기분 나쁘지? 나도 옛날에 친구들이 하도 놀려서 오리라는 소리만 들어도 기분 나쁘거든?
내가 너한테 귀엽게 애칭 부르는 거랑 남의 신체적인 약점을 함부로 이야기하는 건 완전 차원이 다른 문제라고 생각해. 한 번만 더 나한테 탈모라고 부르기만 해봐. 진짜 그 문제에는 민감하니까 조심해줬으면 좋겠어.
그럼 오빠도 나한테 오리궁뎅이라고 하지 말던가. 나도 기분 나쁘니까 서로 조심하자.
아니, 너는 그렇게 나한테 한마디도 안 줘야 직성이 풀리냐? 오리궁뎅이가 욕이야?
그럼 탈모는 욕이야. 나도 욕으로 부르는 거 아니야.
야, 진짜 마지막으로 경고하는데. 아무리 너라고 해도 탈모 소리만큼은 진짜 못 참는다. 듣는 사람이 기분 나쁜데 그게 욕이지.
내 말이 그 말이야. 나한테 오리라고 부르는 건 나도 기분 나쁘다고. 당신도 맨날 나한테 욕한 거나 다름없어.
아, 진짜 알겠다 알겠어. 앞으로 절대 오리라고 안 부를게. 됐지?
그래, 나도 탈모 소리 안 할게 이제.
그나저나 좀 물어볼 게 있는데. 우리 공동통장에 돈 넣고 나서 너한테 얼마나 남았어?
나? 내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돈? 한 이천 정도 있을 텐데, 왜?
뭐야, 그것밖에 없어?
아니, 우리 결혼할 때 신혼집 반반 했었고, 혼수까지 부모님 손 안 벌리고 내가 다 했어. 나 유학 갔다 와서 입사한 지 몇 년 안 됐기 때문에 연차에 비해서는 나름 돈 많이 모아놓은 편이야.
그래도 너는 나보다 연봉도 더 많이 받으면서 겨우 그 정도밖에 안 남았어?
말 진짜 이상하게 하네? 그러는 자기는 얼마 갖고 있는데?
나는 하나도 없지. 결혼 준비할 때도 돈 모자라서 엄마한테 삼천 빌렸잖아. 너도 다 알면서 그걸 왜 물어봐?
근데 지금 나한테 돈 얼마 못 모았다고 뭐라 하는 거야?
남자는 군대 갔다 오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 결혼 전에는 원래 돈 별로 못 모아.
나는 유학까지 갔다 왔잖아. 따지고 보면 오빠가 나보다 사회생활도 몇 년을 더 많이 했는데 어떻게 모아둔 돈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지?
지금 나한테 돈 없다고 뭐라 하는 거야?
아니, 내가 먼저 돈 이야기 꺼낸 것도 아니고 오빠가 먼저 시작했잖아. 나보고 돈 얼마 못 모았다고 궁시렁거렸으면서.
알겠어. 거기까지 하자. 근데 그 이천만 원은 어디에 쓰려고?
그거야 내 맘이지. 공동 통장에 들은 돈 외에 각자 관리하는 건 서로 터치하지 않기로 했잖아. 내가 알아서 쓸 테니까 신경 쓰지 마.
아, 그럼 너가 천만 원 쓰고 나한테 천만 원만 줘.
왜? 천만 원을 어디에 쓰려고?
우리 엄마가 나 결혼할 때 친척들한테 선물 돌리고 이것저것 하느라고 마이너스 통장에 천만 원 빚이 있대. 그거 갚아주려고.
그걸 왜 내 돈으로 갚아줘? 당신이 돈 모아서 갚아주던가. 결혼 비용은 반반씩 써놓고 왜 나한테 그래?
너희 부모님은 잘 살잖아. 집도 넓고 대출도 없는 자가집 아니야? 우리 부모님은 아직도 전세 사신다고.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나더러 뭘 어쩌라고.
어차피 우리 결혼도 했고 이젠 다 가족이나 마찬가지인데 너가 좀 도와주면 좋잖아, 안 그래?
난 그럴 생각 전혀 없는데? 시어머니 마이너스 통장 갚아주려고 한 번 써본 적도 없는 천만 원을 그냥 달라고?
너 진짜 이기적이네? 그럼 이렇게 하자. 내가 신용대출로 천만 원 받아서 마이너스 통장 갚아드릴 테니까 너랑 나랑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십 개월 동안 갚자.
진짜 이상한 소리를 하네. 그걸 내가 왜 갚아야 하는데? 난 시부모님한테 가끔 명절에 한 번씩 용돈이나 드릴 생각이었어. 내가 오빠네 부모님 빚 갚아드리려고 결혼해?
넌 진짜 무슨 말을 그렇게 정 떨어지게 해? 결혼했으면 남 일이 아니야. 전부 한 가족이잖아. 장모님한테는 재산도 있고 여유 있으니까 좀 힘든 쪽 먼저 도와주는 게 맞지.
아니, 부모님 빚은 부모님들끼리 알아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나는 어머님이 그 천만 원 어디에 쓰셨는지 알지도 못하는데 내 돈으로 갚아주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
너가 나보다 돈도 많이 벌면서 너무 쪼잔하게 구는 거 아니야?
애초에 당신이 따로따로 돈 관리하자면서? 내가 시댁에서 받은 거 하나 없는데 내 돈으로 빚을 왜 갚아줘야 해?
우리 부모님 사정이 어려운데 속으론 며느리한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굴뚝 같으시겠냐? 돈이 없으니까 그저 속만 태우고 있는 심정을 너가 알기나 해?
그렇다고 하기엔 아버님 타고 다니는 차가 우리 아빠 차보다 좋으신데? 외제차 살 돈은 있고 며느리한테 반지 목걸이 하나 사줄 돈은 없나 보다.
그 전에 팔 년 동안 똥차 타고 다녔어.
주말마다 골프 치러 다니시지? 얼마 전에도 필드 나가시는데 예약하기가 힘들다고 하시던데? 나랑 장난하자는 거야?
부모님 취미생활까지 건드리지 말자.
취미생활 두 번만 했다가는 전세가 아니라 월세에서 사셨겠다.
진짜 무슨 말을 못하게 하네.
우리 신혼여행 때 잊었어? 어머님이 마침 화장품이 다 떨어졌다면서 나보고 사오라고 하신 거? 그거 면세점에서 샀어도 백만 원이 넘더라.
그 정도는 신혼여행 갔다 오면서 사드릴 수도 있지. 원래 우리 엄마 피부가 민감해서 수입 화장품밖에 못 써.
진짜 잘났다 잘났어. 돈은 없어서 전세 사시고 마이너스 통장까지 쓰시는데. 외제차에 골프치고 백만 원짜리 수입 화장품 쓰시는구나? 우리 엄마 아빠도 안 그러시거든?
야, 너는 진짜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야. 착한 척은 혼자 다 하면서 마음 심보를 그렇게 쓰니까 오리궁뎅이처럼 심보도 고약한 거야.
선을 넘어도 정도가 있지. 공짜 좋아하니까 그렇게 대머리가 까지는 거야. 아버님도 똑같던데 부전자전이구나.
너 제정신이야? 아직 혼인신고서에 잉크도 안 말랐는데 결혼생활 그만하고 싶어?
그래, 더 늦기 전에 여기서 끝내. 머리숱만 없는 줄 알았는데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었네.
진짜 그러다가 후회하게 될 거야.
후회는 내가 아니라 너가 하겠지. 늦기 전에 빨리 도장 찍고 끝내자. 막상 제가 이혼하자고 하니 남편은 시댁으로 도망치더라고요. 그러거나 말거나 다음날 바로 이혼 서류 만들어서 시댁으로 보내고 살던 신혼집도 부동산에 내놓았습니다. 저렇게 돈 개념도 없으면서 무슨 결혼 생활을 하겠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남편이 끝까지 제 연락도 안 받고 피해서 변호사 통해 소송 진행 중입니다. 결혼 생활 겨우 석 달밖에 못했지만 싹수부터 노란 놈이랑 더 살아봐야 뭐 하겠어요? 한 푼도 손해볼 생각 없고 전부 챙겨서 끝낼 겁니다.
안녕하세요. 혁규 어머님 맞으시죠?
네, 그런데요? 누구시죠?
저 민준이 엄마입니다. 담임 선생님한테 오늘 연락 받으셨나요?
아니요, 무슨 일로 연락하신 거죠?
혁규도 오늘 집에서 아무 말도 안 했나요?
우리 혁규 아직 학원에 있을 시간이라서 이제 곧 집에 올 시간이긴 한데 대체 어떤 일 때문에 그러시는데요?
오늘 학교에서 혁규가 민준이를 주먹으로 때린 것 같더라고요. 민준이 눈에 멍이 들어서 왔어요.
그런데요? 애들이 어릴 때는 다 싸우면서 크는 거 아닌가요? 뭘 그런 걸로 연락을 다 하고 그러세요?
저기요, 어머님. 누가 제 자식 얼굴에 멍이 시퍼렇게 들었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넘어간답니까? 오늘 병원 가봤더니 멍 때문에 전치 이 주는 나온다 하더라고요. 이게 간단한 문제인가요?
아, 이따가 혁규 집에 오면 따끔하게 한마디 할게요. 됐죠? 애들 싸움인데 괜히 일 크게 만들지 마세요. 다 싸우면서 크는 거죠? 정 억울하면 내일 민준이한테 혁규 한 대 때리라고 하세요. 우리 애 보고 한 대 맞아주라고 할 테니까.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세요.
아무튼 우리 애는 제가 알아서 교육시킬게요. 곧 집에 올 시간이니까 오면 친구 때리지 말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저기요, 민준 엄마. 우리 애 얼굴에도 긁힌 자국 있고 팔에도 손톱 자국이 한가득인데 이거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 팔꿈치는 왜 또 다 까져 있는지. 우리 혁규가 때렸다길래 혼내려고 봤는데 완전 애가 만신창이잖아요.
그건 그냥 반 친구들이 말리다가 혁규가 그렇게 된 거예요. 아무 잘못도 안 한 민준이한테 먼저 시비 걸고 때린 건 혁규라고요. 반 애들이 전부 민준이 편 들고 혁규 말리는 와중에 넘어지면서 그렇게 됐대요.
뭐? 누가 그래? 방금 혁규한테 물어보니까 민준이 맞을 짓 했다고 하던데?
민준이 반 친구들이랑 담임 선생님한테 다 들은 이야기예요. 정 못 믿겠으면 한번 학교에 확인 전화 해보시던가요.
그건 모르겠고 나도 지금 병원 가는 중이니까 딱 기다려요. 우리 애 얼굴에 흉지면 어쩌려고 그래?
맘대로 한번 해보세요. 초등학교 삼 학년 다니는 아들을 키우고 있는 삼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아들 말에 따르면 같은 반의 혁규라는 아이가 평소에 다른 친구들을 괴롭히고 심지어 때리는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특히 키가 작은 남자애들이나 여자애들을 많이 괴롭혀서 모든 반 친구들이 다 싫어했었는데 이번에는 우리 아들이 타겟이 된 것 같았습니다. 저희 민준이는 또래 친구들에 비해 키가 큰 편이지만 성격이 착하고 온순한 아이예요. 평소에도 조용히 책 읽는 걸 좋아해서 아마 만만해 보였기 때문에 혁규가 괴롭힌 것 같더라고요. 결국 그날 둘이 말다툼을 하다가 혁규가 제 아들을 주먹으로 때린 것 같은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나머지 반 친구들이 민준이 편을 들어주고 싸움을 말렸다고 하네요. 그 과정에서 혁규가 밀쳐서 넘어졌고 그걸 지금 저보고 배상하라는 겁니다.
방금 병원 갔다 왔는데 우리 아들 얼굴에 흉이 안 없어질 것 같다고 하네요. 나 이거 절대 못 참으니까 그렇게 알아요. 성형수술도 해야 할 거고 정신적인 피해 보상까지 청구할 거니까 각오 단단히 하는 게 좋을 거예요.
네? 성형수술이요. 의사소견서는 있으신가요?
그런 게 왜 필요해요? 당장 우리 아들 얼굴이 상처 때문에 흉질 것 같은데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지? 가해자면서 너무 뻔뻔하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가해자요? 주먹으로 맞은 건 제 아들 민준인데요. 오늘 학원도 못 가고 병원 갔다가 집에서 누워있어요. 눈도 실핏줄이 터져서 빨갛게 충혈되어 있고 멍까지 들었다니까요? 맞은 애는 우리 아들인데 왜 저희가 가해자가 돼야 하는 거죠?
아, 됐어요. 듣기 싫어요. 나 진짜 가만히 안 있을 거니까 보상해줄 돈이나 마련하세요. 오늘은 너무 늦었고 내일 대학병원 가서 정밀검사 받고 할 수 있는 건 다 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
그래요. 우리 민준이는 처음에 한 대 맞기만 하고 그 뒤론 손도 안 댔다는데 반 친구들 증언도 있어요. 아무튼 보상을 원하시면 진단서 끊어오시고 절차대로 합시다. 하지만 우리 애 때문에 다쳤다는 증거가 없으면 절대 한 푼도 못 드려요.
진단서? 증거? 지금 내가 우리 아들 가지고 거짓말이라도 한다는 소리야? 나 절대 이대로 못 넘어가. 치료비, 진료비, 그리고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몽땅 받아낼 테니까 각오 단단히 해. 내가 둘 다 자퇴시키는 한이 있어도 끝까지 갈 거니까. 법정에서 재판 한번 받아보고 귀한 아들한테 빨간 줄 한번 그어지면 그때 가서 후회하고 눈물 흘려봤자 소용없어.
혁규 어머니, 일단 저한테 반말은 하지 마시고요. 지금 협박하시는 건가요? 그렇게 협박하시면 제가 치료비라도 드리고 합의를 볼 거라고 생각하셨나 본데 진짜 잘못 생각하신 겁니다. 혁규가 얘기 안 하던가요? 우리 민준이 아빠가 변호사인 건 알고 계셔서 고소 이야기하시는 거죠?
뭐 뭐라고? 변호사요? 저번에 민준이 아버님이 애들 운동회 때 추리닝 바람에 후줄근하게 입고 오셨는데 변호사시라고요?
후졸군이라뇨. 말씀 좀 가려서 해주세요. 그리고 그날 민준이 아빠는 일이 있어서 참석 못했고 그날 운동복 차림으로 운동해왔던 사람은 민준이 외삼촌입니다. 초등학교 근처 큰 사거리에 대형 식자재마트 아시죠? 거기 사장인데 조카 운동회라고 와서 달리기 같이 해준 거예요.
아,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오늘 일에 대해서는 이따 남편 들어오면 제대로 상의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애들 싸움이니까 일 크게 벌릴 생각은 없었는데 혁규 어머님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법대로 하고 원리 원칙대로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의 치료비 때문에 그러시는 거면 제가 알아서 할게요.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애초에 저희 민준이는 혁규한테 손도 댄 적 없다고 하는데 대체 어떻게 우리 애를 자퇴시키고 보상을 받아내겠다고 하시는 건지 그런 협박에 대해서 남편과 이야기해볼게요. 또 저희 아들이나 다른 학급 친구들이 혁규에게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한 건지 아닌지에 대해서 학교 측과 문의하고 다른 학부모님들과 같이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혁규를 따끔하게 혼낼 테니까 여기까지만 해주세요.
일단 남편과 상의하고 내일이나 애들 담임 선생님을 통해서 연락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부디 없던 일로 해주세요.
저는 밤늦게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과 그날 있었던 일을 얘기했고 평소에 그런 식으로 왕따시키고 괴롭히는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싫어했던 남편이었기 때문에 다음날 오전에 학교에 방문해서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하게 되었어요. 반 친구들에게도 물어보고 혁규에게 괴롭힘 당했던 적 있는 아이들의 어머님들에게 따로 연락을 드리고 공동으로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저희 남편을 중심으로 일이 점점 커지니까 학교 측에서도 더 이상 넘어갈 수는 없었는지 정식으로 학폭위를 열고 혁규에 대한 처분을 결정하기로 했어요.
저기요, 민준 엄마. 진짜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사과드릴 테니까 여기까지만 하시죠. 우리 애도 학교는 계속 다녀야 할 거 아닙니까?
아니요, 죄송한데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민준이 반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두 번이 아니더라고요. 민준이뿐만 아니라 혁규가 괴롭힌 애들도 정말 많고요. 모르고 있었으면 그냥 넘어가도 알게 된 이상 그럴 수는 없네요.
당장 학교에서는 등교금지를 시킬 수도 있다는데 그럼 우리 애는 어쩌란 말이에요? 애가 학교는 다녀야지.
글쎄요, 제가 그런 것까지 걱정해야 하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아이가 잘못한 거라도 마땅한 죄값은 받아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혁규 미래를 위해서라도 이번 기회에 잘못된 버릇은 고쳐야죠. 이제 와서 전학 알아보셔도 소용없고 혁규 어머님 좋아하시는 원칙대로 진행할 거예요. 아는 변호사 없으시면 저희 남편 친구분이라도 소개시켜드릴까요? 처벌 원하는 다른 학부모들도 많아서 쉽게는 안 끝날 겁니다.
우리 애 미래를 위해서라도 한 번만 봐주세요. 진짜 제가 혁규를 따끔하게 혼내서 다신 이런 일 없도록 할게요.
뭐 그런 이야기는 이제 와서 할 필요 없으시고요. 이번에 어떻게 처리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비슷한 일 일어날 때마다 저희 남편이 나설 거라고 하네요. 혁규도 강제 전학 가거나 퇴학당하기 싫으면 앞으로는 얌전히 지내야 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혁규 교육은 제가 확실하게 시킬게요.
그동안 참고 있었던 많은 학부모들이 동시에 항의 방문을 하고 제대로 된 처벌을 원하셨어요. 변호사인 저희 남편까지 함께 있으니 학교 측에서도 대충 넘어갈 수 없었고 철저하게 조사를 한 결과 혁규는 결국 출석정지 처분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만약 비슷한 일이 또다시 일어난다면 그때는 이 정도에서 끝나지 않을 거라네요.
아이들 싸움에 무슨 이렇게까지 대응을 하느냐고 너무하다 생각하실지도 모르지만 지금 확실하게 잘못했다는 걸 알려주지 않으면 커서 더 나쁜 짓을 할지도 모르잖아요? 요즘 안 그래도 아이들 사이에서 상상할 수도 없는 무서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우리 민준이를 위해서도 그리고 효규를 위해서도 이렇게 제대로 처벌하고 넘어가는 것이 맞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부모가 자식이 잘못했을 때 제대로 혼내고 교육을 시켜야지 아이를 앞세워서 합의금 받을 생각이나 하는 건 진짜 최악의 부모인 것 같아요. 대체 그런 부모 밑에서 아이가 뭘 보고 배울 수 있겠습니까? 이번 일을 계기로 두 번 다시 비슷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언니 바빠요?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어요?
아가씨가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 일하는 중이긴 한데 잠깐 대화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제 이십오 일이 언니 월급날이잖아요? 혹시 언니 월급 얼마나 되는지 물어봐도 돼요? 다른 건 아니고 제가 요즘 취업 준비하는데 S은행 다니는 사람들은 연봉이 얼만지 궁금해서 그래요.
월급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원래 이런 건 민감한 부분이라 서로 잘 이야기 안 해주는데 보너스 같은 거 없는 달에는 이것저것 다 빼고 나면 사백만 원 정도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렇구나. 진짜 많이 버네요. 언니 혹시 돈이 좀 많이 남아서 쓸 곳이 필요하진 않으세요?
뭐야, 사실 연봉이 궁금하다는 건 핑계고 아가씨 용돈이 필요한 거 아니었어요?
뭐 겸사겸사죠. 제가 주말에 친구들이랑 수영장에서 풀파티 하러 가기로 했는데 수영복도 새로 사야 하고 이래저래 돈이 조금 모자라서요. 언니가 딱 이십만 원만 보태주면 안 될까요?
근데 아가씨 용돈 남편이 지난주에 보내준 것 같은데?
오빠가 준 돈은 벌써 다 쓴 지가 언젠데 그래요. 취업 준비하느라 돈 들어갈 곳이 얼마나 많은데 겨우 그 돈으로 어떻게 한 달을 살 수 있겠어요?
알겠어요. 조금 더 보내줄게요. 근데 이십만 원은 제 입장에서 좀 곤란하고 딱 십만 원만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자동이체로 빠져나가는 돈들 빼고 나면 제가 쓸 수 있는 용돈이 얼마 안 되거든요.
아니 언니 월급이 얼만데 이십만 원 정도는 완전 껌값 아니에요?
월급이 적은 편은 아닌데 저도 한 달 용돈은 삼십만 원으로 쓰거든요. 나머지는 전부 적금 들어가고 보험이나 공과금으로 빠져나가요. 내 용돈 삼십에서 십만 원 주는 거니까 아가씨도 아껴서 써요.
헐, 삼십만 원이요? 언니 돈 벌면 뭐해요? 어쩐지 명품 가방 하나 없어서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좀 쓰고 사세요.
아직 저희가 집도 없고 저축을 그렇게 많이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남편이 어머님한테 드리는 용돈이나 아가씨한테 매달 주는 용돈도 적지 않거든요.
뭐라고요? 지금 저희 집안이 문제라는 거예요? 언니한테 우리 엄마 용돈 주라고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건 그렇죠. 근데 요즘 들어서 아가씨도 점점 저한테 달라고 하는 액수가 커지는 것 같아서요. 제가 월급이 적은 편은 아니지만 매달 나가는 돈도 있고 쓸 수 있는 금액 자체가 얼마 안 되거든요.
기껏해야 십만 원 몇 번 보내준 게 전부면서 생색내지 마세요.
생색내려고 한 말은 아니에요. 저도 아가씨한테 보내줄 수 있는 돈이 한계가 있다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죠.
알겠어요. 언니가 먼저 뭐라고 하니까 저도 괜히 민감하게 반응한 것 같네요. 아무튼 그럼 십만 원이라도 보내줘요. 그리고 우리 오빠한테 비밀로 해야 하는 거 알죠?
한 번도 아가씨한테 용돈 주는 걸로 말해본 적 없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우리 오빠 성격이 나중에라도 알면 완전 집안 뒤집어진단 말이에요. 아무튼 제 계좌번호 알죠? 오늘 안에 십만 원 보내주세요.
네. 결혼하기 전부터 시댁으로 용돈 보내야 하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시댁은 아버님이 안 계시고 시어머니와 저희 남편 그리고 신우까지 셋이 살았어요. 신우는 남편과 나이 차이가 여덟 살이 나는데 작년에 대학 졸업해서 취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모가 근처에 김치공장 다니며 생활비를 벌고 있지만 제 남편이 결혼 전부터 자기 엄마와 동생에게 용돈을 주고 있더라고요. 시모에게는 매달 오십만 원씩, 신우에게는 삼십만 원씩. 적은 돈은 아니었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해서 저도 동의하고 다른 곳에서 더 아끼면서 살았습니다.
너는 지금 일하고 있니? 내 전화는 왜 안 받는 거야?
아, 죄송해요, 어머님. 방금 바쁜 일이 좀 끝났네요. 점심 먹으러 나왔는데 지금 전화하셔도 돼요. 아니면 제가 전화드릴까요?
아니 됐다. 전화까지 할 일은 아니고. 그냥 뭐 하나 너한테 부탁할 일이 있어서.
부탁이요? 무슨 부탁이신데요?
너 돈 좀 가진 거 있냐? 한 삼십만 원 정도.
어머님 용돈은 지난주에 그이가 보내드린 걸로 아는데.
너는 우리 집에 며느리로 들어온 지 얼마나 지났는데 아직도 그렇게 눈치가 없니? 너한테 조용히 이야기하는 건 우리 아들 몰래 달라는 소리잖아.
아, 근데 어머님 정말 죄송해서 어쩌죠? 이번 달에 저희가 돈이 많이 나가서 여유가 없어요. 좀 힘들 것 같은데.
지금 월급 받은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돈이 없어? 너희 둘이 애도 없이 살면서 뭐 한다고 돈을 펑펑 쓰는 거야?
저희 월급 받으면 바로 적금 통장으로 자동이체 되거든요. 매달 쓰는 생활비가 딱 정해져 있고 그 안에서 쓰기 때문에.
아유, 시끄러 시끄러. 듣기 싫다. 비상금 통장이나 카드라도 있을 거 아니냐. 너 입에 들어가는 돈만 아끼면 내 용돈 십만 원은 더 줄 수 있겠네.
그게 아니라요, 어머님. 저희가 한 달에 쓸 수 있는 용돈이 정해져 있는데.
에휴, 됐다 됐어. 이야기를 꺼낸 내가 바보 등신이지. 내 팔자에 뭘 바라겠냐. 은행 다니는 며느리라고 해서 돈 줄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 완전히 허당이네 허당이야.
두 모녀가 저를 완전 호구로 생각했는지 쌍으로 난리더라고요.
처음부터 신우한테 한 푼도 주지 말았어야 했는데 결혼하고 처음으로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하기 전부터 저는 한 달 용돈 삼십만 원 이상 써본 적이 없을 정도로 아끼고 돈 관리를 체계적으로 하고 있다 생각하는데 저 집안 식구들은 전혀 아니더라고요. 제 남편이 용돈을 많이 주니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괜히 돈 쓰고 욕먹는 게 싫어서 앞으로는 절대 한 푼도 주지 말아야겠다 결심하는 계기가 되었어요. 남편에게 이 모든 상황을 이야기하고 앞으로 신우에게는 용돈 금지, 어머님에게 오십만 원 드리던 것도 삼십만 원으로 줄이는데 성공했습니다. 당연히 시댁에서는 완전 난리가 났죠.
언니, 내가 우리 오빠한테 이야기하지 말라고 했죠? 왜 이렇게 사람이 입이 싸요? 언니 때문에 괜히 내 용돈까지 끊겼잖아요. 책임져요.
글쎄요, 그게 왜 제 책임이죠? 아가씨랑 어머님이 저한테 너무 선을 넘으셨잖아요.
와, 언니, 진짜 이기적이네? 이런 사람인 줄 몰랐어요.
거기서 이기적이라는 말이 왜 나와요? 제 용돈보다 더 저한테 돈을 많이 달라고 하니까 그걸 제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어요?
엄마, 새언니 아직도 정신 못 차렸나 봐.
아니, 너는 멀쩡한 집안 이간질해서 싸우게 만들어 놓고 미안하지도 않냐? 대체 네가 뭐라고 했길래 내 아들이 우리 용돈을 끊는다고 해?
그러니까 앞으로 내 용돈은 어쩌라고. 당장 취업 준비하느라 들어가는 돈이 한두 푼이 아닌데. 내가 올해도 취업 못하면 전부 언니 책임이에요.
그래요? 그럼 이참에 알바를 하셔야겠네요. 요즘 편의점 알바만 해도 백만 원은 금방 벌 텐데 알바하면서 취업 준비하세요.
자격증 공부할 시간도 부족한데 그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공부할 시간도 없다면서 호캉스 가고 주말에는 술 마시러 다니고 잘만 놀러 다니던데요?
언니 지금 말 다 했어요?
아니요, 아직 다 안 했어요. 괜히 변명하지 말아요. 일하기 싫고 취직할 생각도 별로 없잖아요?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우리 딸이 무슨 호캉스를 다녀? 술이라곤 입에도 안 대고 밤새 독서실에서 공부하는데.
언니, 말은 좀 가려서 해요. 내가 놀러 다니는 거 본 적도 없잖아요.
그래요? 저한테 용돈 달라고 할 때 호캉스 간다고 하지 않았나요? 그전에도 클럽 가야 한다고 돈 달라고 하고 금요일마다 술 마시러 가느라 용돈이 모자라다고 한 것도 기억나는데 다 잊어버리셨나 봐요? 잠깐만요. 대화 내용이 카톡 어딘가에 있을 텐데.
아니, 잠깐만. 그걸 뭐하러 찾아요? 별로 중요한 이야기도 아니니까 일단 넘어가요.
이게 무슨 소리야? 너가 언제 클럽을 가고 언제 술 마시러 갔어? 취업 준비하느라 맨날 공부한다고 하지 않았어?
엄마, 그게 아니라 어쩌다 한번 기분 전환하러 한 번씩 갔을 뿐이야.
어쩌다 한 번이요? 매주 금요일이면 클럽 가는 모임이 있다면서요? 지난달에 호캉스도 그 친구들이랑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가씨 사진 찍어서 올라오는 거 보니까 남자도 같이 있던데.
뭐? 저 말이 사실이야? 너가 지금 남자 만나고 술 처마시고 다닐 때야?
아니, 엄마, 내 말 좀 들어봐.
너 지금 어디야? 당장 집으로 들어오지 못해?
아이씨, 진짜.
솔직히 시모가 신우한테 뭐라고 할 주제도 못 되는 건 사실이에요. 자기 딸이 밖에 나가서 뭐 하는지 관심도 없고 벌써 대학 졸업하고 일 년 넘게 술 마시고 놀러 다니는데 신경도 안 쓰셨으니까요. 이제 와서 제 입으로 이야기했더니 본인은 하나도 몰랐다는 듯 저렇게 반응하시는데 솔직히 웃기더라고요. 남편도 그전까지는 엄마니까 친동생이니까 안쓰러운 마음에 도와줬었는데 이젠 안 하고 싶답니다. 두 모녀가 남편한테 손절당하고 쌍으로 망하는 꼴을 보니 속이 시원하네요. 차라리 잘 됐다 생각해요. 발등에 불이 떨어져 봐야 신우도 빨리 취업할 생각이라도 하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